주인님, 유네스코에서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된 정약용에 대해서 정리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장기 시절 정약용은 매형인 이승훈이 청나라에서 가져온 서양의 과학기술과 천주교에 대한 내용이 적힌 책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학자들은 주로 유교의 격식과 예절에 대해 연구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생활에 별 도움을 줄 수 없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천문학, 수학, 서양 기계, 천주교 등에 대한 책을 읽은 정약용은 백성들의 생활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겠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을 키우며 공부하던 정약용은 이십팔 세에 과거 시험을 보아 급제하였습니다. 이후 왕실의 도서관인 규장각의 학자가 된 정약용은 한강에 놓을 배다리를 설계해서 정조대왕의 신임을 받았습니다. 삼십이 세가 되던 해 정조대왕은 수원 화성의 설계를 정약용에게 맡겼습니다. 자신이 연구하는 실학을 실생활에 적용할 기회로 생각한 정약용은 큰 돌처럼 무거운 물건을 쉽게 들어올리는 거중기와 유영거를 만들었습니다. 정약용이 발명한 기구로 성을 쌓으니 공사기간과 경비가 단축되고 백성들의 수고도 덜 수 있었습니다. 매우 흡족해한 정조대왕은 크고 작은 나랏일을 정약용과 의논하며 그를 믿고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세 때 백성을 아끼고 사랑했던 정조대왕은 정약용에게 암행어사라는 임무를 주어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게 했습니다. 정약용은 경기도 암행어사로 활약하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목민관의 횡포와 억울하게 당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관리의 책임과 의무를 깨달았습니다. 삼십구 세 때 갑자기 정조대왕이 세상을 떠나고 어린 순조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순조의 증조 할머니가 대신 나라를 다스리는 세도 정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정약용을 시기하던 사람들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정약용과 그의 집안 사람들을 모함했습니다. 그리고 천주교를 믿는다는 꼬투리를 잡아 모진 고문을 한 후 머나먼 강진으로 유배를 보냈습니다. 집안은 풍비박산이 되어 그의 형제들도 죽임을 당하거나 유배되었으며 자식들은 과거 시험을 보지도 못하고 나라의 관리도 될 수 없었습니다. 유배 시절 백성들이 세도 정치로 인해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안타까웠던 정약용은 귀양지에서 무려 오백여 권이나 되는 책을 썼습니다. 오십칠 세가 되던 해 유배에서 풀려 십팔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정약용은 목민심서를 완성했습니다. 정약용은 어려서부터 목민관이었던 아버지를 따라다니며 백성들이 사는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또 목민관이 되어서 직접 다스려 보기도 했고 암행어사가 되어 고달프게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살펴주지 못하는 안타까운 심정을 담아서 목민심서를 썼다고 합니다. 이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은 현재까지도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가장 애독하는 책인 목민심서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며 이번 조사를 마치겠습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도 반드시 스승이 있다고 하였거늘 열 명의 생각이 어찌 내 생각과 똑같을 수 있단 말인가. 그러니 다양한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야 하느니라.